마.
어떤 분이, 어, 나, 나 모른다. 나 모른다.
어, 무섭다. 감사합니다.
근데 약간 부산 사투리 굉장히 귀엽다 그랬잖아요. 그럼 여기 부산 사투리 쓰, 쓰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 솔직히 정말 귀엽게 부산 사투리를 쓰고 나에게 사귀자고 한다면 사귈 의향이 있습니까?
있습니다. 어.
여러분, 제가 만들어드린 거예요.
어, 부산 사투리 중독남이네요. 어, 대단하시.
산, 저기 산.
우리 여러분 휴가 못 갔다 오셨죠?
네, 아직 못 갔습니다.
그럼 해운대 가보신 적 있으세요?
그럼 해운대는 네, 많이 가봤죠?
휴가로? 아, 거기서 막 여자들 꼬시고 막 이래요?
어.
농담입니다. 농담입니다. 예, 농담이에요.
<laughs> 저 규진네, 저거. 근데, 어, 저, 왜냐면 남성 씨가 지금 계속 입을 가리고 있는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었는데, 아, 진짜, 구하나, 구하나서 걸렸어요.
네, 아, 시원시죠?
이게 뭐예요?
찬데 자가지고 입이 돌아가가지고,
제가
아, 진짜요?
어, 진짜로. 어, 진짜로.
티 안 나죠? 네. 근데 원래 더 못생겼는데 들어가서 잘생겨 보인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
아무튼, 예, 그러면은 혹시 그, 이렇게, 만약에 마법의 카드가 여러분들한테 주어진다 했을 때, 어, 우리 팬 여러분들 아니면은 뭐 이렇게 동료분들한테 이걸 사주고 싶다는 게 뭐가 있을까요?
그래서 백화점을 가야죠, 백화점.
어, 백화점.
그렇죠. 그리고 원하시는 거를
구체적으로.
옷?
아, 옷. 어, 다음 분이 어떤 대답을 할지. 네.
네, 저는 여기 계신 분들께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주지 않고 제 마음을 드릴게요.
아니, 굉장히 잘하시네요.
아, 선수예요,
뭐,
뭐 하실 거예요?
선수.
아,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뭐, 현대판 거 막아야죠. 자, 빛이 좀 있어서. 예, 농담입니다. 아무튼, 어, 센스 넘치는 저희 아이돌, 틴탑의 무대 굉장히 잘 봤습니다.
네.
남은 곡 있죠?
네, 남은 곡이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 이 열기를 이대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틴탑의 무대 즐겨주시기 바랍니다.